창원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인 기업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공장을 지을 땅은 부족하고 여기다 땅값도 비싸고 창원을 떠나는 탈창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신은정 기자가 그 실태를 알아봤습니다.
창원에 R&D센터와 생산공장을 두고 있는 굴착기 전문 생산업체인 볼보건설 기계코리아. 이 업체는 지난 5월 좀 더 넓은 부지를 찾아 합천의 시험개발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창원 지역 제조업체 10곳 중 6곳 이상은 이처럼 다른 지역에 공장을 가지고 있거나 건설 계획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타 지역 공장에 우선순위를 두거나 창원 공장과 동일한 투자를 한다는 기업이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해 창원 공장에 우선순위를 둔다는 답변보다 많았습니다. 이처럼 창원 기업들이 외부로 눈을 돌리는 가장 큰 이유는 부족한 용지와 비싼 땅값 때문.
웬만한 공장을 구입을 하려면은 땅값 자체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고, 창원 단지 안에서 땅을 구하려고 해도 지금 현재 용지가 없습니다.
행정적 지원이 뒷받침되지 않는 것도 아쉬움으로 지적됩니다.
기업들이 원하는 산업 입지를 적극적으로 공급하고 또 기업 친화적인 정책 이런 것이 지속될 필요가 있다 생각되어집니다.
지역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기업들이 시대의 흐름 속에 외부로 눈을 돌리면서 자칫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